화물차가 갑자기 중심을 잃고 차도를 벗어납니다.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그대로 버스정류장을 덮쳐 세 명이 크게 다쳤습니다. 빗길에 차량 제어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겁니다. 빗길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얇은 막이 생겨 타이어가 노면에 밀착되지 않습니다. 이른바 수막현상입니다. 이 때문에 평소보다 접지력과 제동력이 약해집니다. 오래 써 마모가 심한 타이어일수록 접지력이 떨어집니다. 실험 결과를 보면 제동거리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정상 타이어인 차량은 빗길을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다 급제동하자 오십이 미터를 지나 멈춰선 반면 마모 타이어인 차량은 같은 조건에서 급제동을 걸었더니 삼십삼 미터나 더 먼 팔십오 미터를 지나 멈춰섭니다. 굽은 도로에서 마모 타이어를 단 차량은 빗길에 미끄러지면서 방향 조절이 어렵습니다. 도로 밖으로 크게 밀려납니다.
마모된 타이어는 물이 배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동거리가 길어지고 어, 코너에서 운전자들에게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.
사고를 피하기 위해서는 장마철에 앞서 타이어 마모 상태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. 방금 실험에 사용된 마모 타이어입니다. 이곳을 보시면 마모 한계선이라는 게 있는데 평소에는 드러나지 않다가 타이어가 일 점 육 밀리미터까지 닳게 되면 표면으로 드러납니다. 마모 한계선까지 닳기 전 홈 깊이 이 점 팔 밀리미터 정도에서 타이어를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KBS뉴스 박연선입니다.